안녕하십니까. SGM 서울본부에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유재숙 점장입니다. 결혼하기 전부터 저는 저 태평양 아모레 설화수 체인 스토어를 했었고요. 어, 저희 남편은 본사에 다녔었거든요. 그리고 결혼 후에도 이제 몇, 한 팔 년, 구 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자영업 하다, 하던 중에 저희가 이제 인셀덤을 만났거든요. 제가 화장품 사업을 했잖아요. 근데 얼굴이 이렇게 변하는 걸 보고 어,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. 그리고 가게를 하면서 투잡을 한번 하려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. 근데 하고 나니까 투잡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역시 그때 한 게 신의 한 수였어요. 코로나가 왔잖아요. 우리 수석 대표님 말 맞다나 자영업을 했을 때 완전히 쫄망한다고 말했는데 제가 그, 그렇게 될 뻔한 저 장본인이거든요. 그 이제 인셀을 만나서 너무 행복하게 어, 열심히 하고 있었, 있고 처음에 인꼬부부로 저희가 이제 활동을 했었어요. 저 남편도 저 잡으러 왔다가 같이 사업에 이제 동참하게 됐고요. 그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이 사업을 하면서 이거는 돈 그 지출이 거의 없잖아요. 이 사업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경제적인 것도 이제 굉장히 좀 윤택을 해줬고 또 나눌 수 있어서 제가 이제 성당에서 이제 그 나눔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. 이 사업을 하면서 너무 바쁘기 때문에 봉사를 한 번도 못 갔어요. 그래서 봉사할 때마다 제가 못 가니까 그냥 현금으로 그냥 몇십만 원씩 아니면 뭐 백만 원이 백만 원씩 그렇게 후원금을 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나누고 베푸는 거, 이제 수석 대표님이 이제 베품을 항상 그 강조하시잖아요. 저 역시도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전에는 이제 그렇게 많이 못 베풀었어요. 근데 지금은 앞으로도 그렇고 제가 버는 거에 몇 프로는 항상 이렇게 베풀면서 산다는 그런 신조를 갖고 열심히 이제 임하고 있습니다. 그 대표님께서 인성을 강조하는데 인성을 어디서 가, 가르쳐 주는 데는 없거든요. 여기 와서 있으면서 그게 최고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나 자신을 브랜딩하면서 예뻐지면서 돈도 벌 수 있다는 거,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